안녕하세요. 저는 이천십팔 미시즈유니버스코리아 클래식 부문에서 일 등, 불가리아에서 열린 세계 미시즈 클래식 유니버스에서 이 등을 수상한 박정빈입니다. 보건복지부와 뉴스핌의 생명은 소중하다라는 뜻깊은 캠페인에 동참하게 되어 기쁩니다. 저도 한때 우울증과 심한 메니에르병으로 고생하며 약 부작용으로 몸무게가 칠십이 킬로그램까지 증가하여 몸과 마음의 건강이 모두 힘들었습니다. 스스로 자존감도 떨어지고 내가 새롭게 무언가를 할 수 있을까? 라는 용기가 부족했던 때였지요. 노력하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라는 신념으로 저희 버킷리스트를 만들어 미인대회, 머슬대회들을 성공시키며 건강과 삶의 활력을 다시 찾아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. 마음이 약해지거나 힘들어질 때 잃어버린 꿈을 기억해봐 주세요. 저와 같이 작은 버킷리스트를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? 작지만 하나하나 직접 시도해보면서 그 꿈들을 현실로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? 그러다 보면 저처럼 더 큰 꿈 위에 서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. 스스로가 너무나 소중한 존재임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또 다른 저와 같은 친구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 보세요. 혼자만 외롭거나 괴롭다고 할 것이 아니라 저부터 친구에게 괜찮니? 인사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? 여러분도 시작해보세요.